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날이 가면 갈수록 저희가 복음을 깨닫고 예수님을 영접하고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며 예수님을 주님이라 부를 수 있게 된 것이 얼마나 큰 축복이고 영광인 것을 깨닫고 고백하게 됩니다. 오늘도 그 이름 앞에 엎드려 간구하고 그 이름을 붙들 때에 그 이름으로 축복하시고 그 이름으로 만져주시고 그 이름으로 말씀해 주셔서 이 하루도 주가 주신 힘으로 능히 승리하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말씀은 이사야 51장 12절부터 15절까지 우리 한 목소리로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르시되 너희를 위로하는 자는 나 곧 나이니라. 너는 어떠한 자이기에 죽을 사람을 두려워하며 풀같이 될 사람의 아들을 두려워하느냐. 하늘을 펴고 땅의 기초를 정하고 너를 지은 자 여호와를 어찌하여 잃어버렸느냐. 너를 멸하려고 준비하는 저 학대자의 분노를 어찌하여 항상 종일 두려워하느냐. 학대자의 분노가 어디 있느냐. 결박된 포로가 속히 놓일 것이니 죽지도 아니할 것이요 구덩이로 내려가지도 아니할 것이며 그의 양식이 부족하지도 아니하리라. 나는 네 하나님 여호와라. 바다를 휘저어서 그 물결을 뒤흔들게 하는 자이니 그의 이름은 만군의 여호와니라. 아멘. 인간에게는 마음이란 것이 존재하고 있습니다. 이 마음은 사랑, 긍휼, 배려, 또 미움, 시기, 질투, 분노, 탐욕, 두려움 등등 여러 가지 감정을 내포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 마음이란 그 여러 가지 감정들을 내포하고 포함하고 있는 그런 말이죠. 우리는 흔히 행동으로 나타난 죄에 대해서는 크게 생각하지만 인간의 감정 자체는 죄라고 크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 예수님의 생각은 전혀 다르십니다. 예수님께서는 인간의 마음에 자리하고 있는 그 감정들에 대해서 죄라고 단호하게 지적하셨습니다. 구약에서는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이렇게 행동에 대한 규제를 말씀하고 있지만 예수님께서는 마음에 품고 있는 미움도 살인이라 말씀하시고 마음에 음욕을 품는 것도 간음이라고 말씀하시면서 마음에 있는 감정까지도 생각까지도 죄라고 규정하셨던 것입니다. 더 큰 문제는 인간은 마음속에 일어나는 감정을 스스로 통제하기가 쉽지 않다는 것입니다. 내 마음이라고 생각하는데, 내 감정이라고 생각했는데 내 감정을 내 마음대로 할 수 없다는 것, 이것이 인간의 한계입니다.
그런데도 인간들은 이러한 마음에서 일어나는 이 죄의 심각성을 무시하고 마음에서 일어나는 감정을 그냥 그대로 발산해 버릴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행동으로 나타난 죄와 함께 인간의 마음, 인간의 감정까지 죄라고 선언하시는 예수님의 말씀은 결국 인간은 죄로부터 자유로울 수 없는 이 모든 인간의 실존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인간의 마음 속에서 일어나는 이 부정적 감정 중에 성경에 기록된 최초의 감정은 두려움입니다. 창세기 3장 10절 이르되 내가 동산에서 하나님의 소리를 듣고 내가 벗었으므로 두려워하여 숨었나이다. 이 두려움은 사실 하나님이 인간을 창조할 때 최초의 인간들은 알지 못했던 그런 감정이었습니다. 감정이죠. 그러나 인간이 죄를 범한 후에 두려움을 알게 되었습니다. 아담과 하와가 죄를 지은 후에 처음으로 하나님에 대하여 두려움을 가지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그때 왜 인간이 하나님을 두려워했습니까? 창세기 3장 10절을 보면 벗었음으로 두려워하여 숨었다고 말합니다. 즉 두려움의 동기는 자기가 벗었음을 발견한 거예요. 그렇지만 여러분, 선악과를 먹기 전까지는 자신이 벗었음에 대하여 수치심을 가지지 않았었습니다. 그런데 선악과를 먹은 후에 맨 처음 반응은 수치심이었고 두려움이었습니다. 그들의 두려움은 다름 아닌 죄를 지은 인간이 그 죄에 대한 심판으로부터 자기를 보호하고자 하는 본능에서 나온 감정입니다. 여기서 한 가지 더 생각할 것은 두려움의 대상은 항상 자신보다 힘이 강한 존재에 대하여 갖는 감정이라는 거예요. 나에게 어떤 위해를 가할 수 있다고 믿는 그런 힘을 가진 존재에 대하여 두려움을 가지는 것이지 나보다 약한 존재에 대하여 두려운 마음을 가지지 않습니다. 결국 두려움은 힘에 대한 인간의 굴복하는 감정이라고 말할 수 있어요. 오늘 본문에서도 이러한 두려움에 대하여 말씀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 우리 예수 믿는 성도들이 이 힘이 지배하는 세상을 살면서 세상의 힘에 대하여 어떤 자세를 가져야 하는가를 배워야 합니다. 먼저 구절을 보면 라합과 용이라는 단어가 등장해요. 이 라합은 교만한 자라는 뜻을 가진 단어인데 성경에서 일반적으로 하나님을 대적하는 사탄적 존재를 가리키는 말입니다. 용도 마찬가지예요. 용은 성경에 너무나 자주 하나님을 대적하는 사탄을 상징하는 단어로 사용되었습니다. 이 당시의 사람들은 큰 힘을 가진 사람이나 큰 힘을 가진 권력을, 국가를 라합이나 용으로 불렀어요. 용은 강한 힘을 가진 존재를 상징합니다. 우리가 흔히 개천에서 용이 났다 하는 말은 그런 의미예요. 힘을 가진 존재.
세상은 그렇게 용과 같이 힘 있는 자에 대하여 다스려지는 것을 당연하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약자는 살기 위해서 용 같은 강자에게 굴복하고 아부해야 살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세상은 용에게 붙들려 있습니다. 용은 힘의 가치를 극대화합니다. 용은 인간에게 힘이 있어야 인간답게 살 수 있다고 확신하게 하고, 그 다음에 힘에 대하여 탐욕을 갖고 소원을 갖고 그 힘을 쫓으며 살게 합니다. 그렇게 서로가 힘을 원하다 보니, 힘을 소원하다 보니 인간 세계는 경쟁과 전쟁과 갈등과 미움과 시기가 끊이지 않습니다. 이러한 세상의 흐름, 힘이라고 하는 가치관이 지배하는 것처럼 보이는 세상에서 우리 하나님을 섬기는 성도는 어떻게 살아야 하는 것입니까? 자, 12절을 보면 제가 읽어드릴게요. 이르시되 너희를 위로하는 자는 나 곧 나이니라. 너는 어떠한 자이기에 죽을 사람을 두려워하며 풀같이 될 사람의 아들을 두려워하느냐라고 말씀하세요. 세상을 다스리는 진짜 힘은 오직 전능하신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하나님의 백성에게 수많은 말씀으로 알려주시고 위로하시고 힘을 부어주세요. 그런데 여전히 세상을 두려워하고 있습니다. 언젠가는 죽어 없어질 사람의 힘을 두려워하고 풀같이 말라질 사람의 힘을 두려워합니다. 이렇게 사람의 힘을 두려워하는 너는 누구냐라고 물으세요. 돈이 있어야 안심하고, 다시 말하면 돈이라고 하는 힘이 있어야 안심하고, 든든한 직업이 있어야 안심하고, 힘 있는 어떤 인맥이 있어야 위로가 되는 그런 사람이라면 너는 도대체 누구냐라고 물으시는 거예요. 지금 사람들은, 당시의 백성들은 하나님의 위로를 모르고 죽을 사람들, 풀같이 말라질 사람들을 두려워하고 살고 있습니다. 세상에 보이는 힘을 가진 자를 두려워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여호와를 잊고 살아가는 사람들의 모습입니다. 15절 말씀에서 나는 네 하나님 여호와라. 바다를 휘저어서 그 물결을 뒤흔들게 하는 자니 그 이름은 만군의 여호와니라 말씀하세요. 하나님의 이름이 만군의 여호와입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여호와께서 세상 만물을 다스리시고 바다의 물결까지 휘젓는, 마음대로 휘젓는 전능하신 분이신데 왜 그 이름을 잊어버리고 세상의 힘에 대하여 두려워하느냐라고 말씀하세요. 13절 하늘을 펴고 땅의 기초를 정하고 너를 지은 자 여호와를 어찌하여 잃어버렸느냐.
너를 멸하려고 준비하는 저 학대자의 분노를 어찌하여 항상 종일 두려워하느냐? 학대자의 분노가 어디 있느냐 말씀하세요. 천지를 지으시고 세상을 움직이시는, 그리고 너를 지은 여호와를 왜 잊어버리고 한낱 피조물에 불과하고 곧 죽고 풀처럼 말라질 그 존재, 그들의 분노를 왜 두려워하느냐라고 반문하세요. 여러분, 성도는 하나님께서, 만군의 여호와께서 창세전에 미리 선택하신 자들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택하신 성도들을 구원하시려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세상에 보내셔서 십자가에 피 흘려 죽게 하기까지 사랑하셨어요. 그 십자가를 통하여 영원한 죽음의 저주로부터 구원하시고, 그리고 우리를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라 부르는 존귀한 자녀로 삼아 주셨습니다. 그리고 이사야서만 보더라도 수없이 수없이 너는 내 것이라 말씀하시고 그 어떤 고난과 시험과 도전에서 너와 함께하고 너를 지켜줄 것을 수없이 수없이 말씀하셨습니다. 너를 낳은 육신의 어미가 혹시 너를 잊어버릴지라도, 너를 버릴 수 있어도 나는 너를 잊지도 않을 것이라고, 버리지 않을 것이라고 약속하셨습니다. 이렇게까지 약속하고 이렇게까지 위로하는데 너는 도대체 누구이기에 하나님의 위로를 믿지 못하고 여전히 세상의 힘을 두려워하느냐라고 반문하세요. 여러분, 오늘 12절의 하나님의 이 반문에는 우리 성도들의 불신을 책망하시면서 세상의 힘을 두려워하지 말고 오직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을 의지할 것을 촉구하는 아버지 하나님의 사랑의 메시지예요. 우리 예수님께서도 우리의 몸을 죽이는 자를 두려워하지 말고 몸과 영혼을 죽이시는 분을 두려워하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러나 우리들의 마음이 여전히 세상의 힘에 대한 가치관을 가지고 있다면 우리는 세상의 힘에 대한 두려움을 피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세상의 힘이 인생을 지탱하는 가치라고 믿으면 세상의 힘을 잃어버리는 것에 대하여 두려워합니다. 이것은 하나님을 불신하는 감정이라고 말하는 거예요. 힘이라고 생각하는 세상 것이 나에게서 사라진다고 생각될 때 두려움을 느끼는, 걱정하는, 이것은 세상의 힘으로 살아가는 세상의 가치관에 갇혀있는 불신의 모습입니다. 하나님을 잃어버리고 사는 증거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셔도 세상을 두려워하는 그들을 강하게 책망하시면서 너희가 도대체 누구냐? 라고 물으시는 거예요. 이 질문에 대하여 여러분은 어떻게 대답하시겠습니까? 이제 말씀을 정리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믿음을 가졌지만 육을 가진 인간이기 때문에 세상의 힘에 대하여 두려워할 때가 있습니다. 그런 감정을 가질 때가 있습니다. 그리고 나에게서 내가 가지고 있는 작은 힘, 세상의 힘이 없어진대. 그것이 돈이든 안정된 직장이든 안정된 가족관계든 잃어버린다고 생각할 때 두려워하는 감정을 가지게 되죠. 그 감정에 대하여 여러분, 예수의 이름으로 단호하게 물리치십시오. 용기를 내서 하나님을 깨우십시오. 자, 오늘 9절 말씀을 읽지 않았지만 9절에 보면 여호와의 팔이여 깨소서 깨소서 능력을 베푸소서라고 부르짖습니다. 이와 같이 부르짖으십시오. 하나님을 구하십시오. 용을 깨트리고 라합을 깨트리는 하나님을 부르짖어 찾으시고 자기 백성을 너는 내 것이라. 내가 너를 낳았다. 내가 너를 결코 잊어버리지 않, 내가 너를 떠나지 않는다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약속을 붙드십시오. 바닷속에 길을 내시는 하나님, 사막에 강과 샘물을 내시는 하나님을 신뢰하고 찾으십시오. 남은 생에 세상의 힘을 의지하여 인생을 살지 말고 진정으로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내가 주를 사랑합니다 고백하며 내 인생의 진정한 힘이 되시는 여호와 하나님을 의지하여 살아가십시오. 그리하여 12절 말씀에 약속하신 하나님의 위로, 그 하나님의 위로를 실제하는 위로로 체험하시는, 그 위로를 붙들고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찬송가 408장을 찬양하겠습니다. 나 어느 곳에 있든지 늘 마음이 편하다. 주 예수 주신 평안함 늘 충만하도다. 나의 마음속이 늘 평안해. 나의 마음속이 늘 평안해. 악한 죄 파도가 많으나 마음이 늘 평안해. 내 맘에 솟는 영생수 한없이 흐르니 목마름 다시 없으며 늘 평안하도다. 나의 맘속이 늘 평안해. 나의 맘속이 늘 평안해. 악한 죄 파도가 많으나 마음이 늘 평안해. 참되신 주의 사랑을 형언치 못하네. 그 사랑 내 맘 여시고 소망을 주셨네. 나의 마음속이 늘 평안해. 나의 마음속이 늘 평안해. 악한 죄 파도가 많으나 마음이 늘 평안해. 주 예수 온갖 고난을 왜 몸소 당했나. 주 함께 고난 받으면 면류관 얻겠네. 나의 마음속이 늘 평안해. 나의 마음속이 늘 평안해. 악한 죄 파도가 많으나 마음이 늘 평안해. 나 어느 곳에 있든지 늘 마음이 편하다. 주 예수 주신 평안함 늘 충만하도다. 나의 마음속이 늘 평안해. 나의 마음속이 늘 평안해. 악한 죄 파도가 많으나 마음이 늘 평안해. 하나님 아버지, 눈에 보이는 세상의 힘을 두려워하는, 그렇게 많은 약속을 받고도 두려워하는 저들에게 도대체 너는 누구냐 반문하시는 아버지의 아픈 마음이 느껴집니다. 하나님, 그러나 저희들도 사실 믿음이 없는 것을 고백합니다. 세상의 힘을 의지하여 살아갈 때가 많고 내가 뭔가 세상의 힘이라고 생각되는 그것이 물질이든 건강이든 내게 있을 때는 마음이 평안하지만 아버지 물질을 잃어버리고 직장을 잃어버리고 또 아버지 하나님 건강을 잃어버렸을 때 우리가 얼마나 두려워하고 염려하는지 모릅니다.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의 믿음 없음을 용서해 주시고 오늘 믿음을 더해 주십시오. 여호와의 팔이여 깨소서 깨소서 능력을 베푸소서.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 붙들고 그 하나님 전능하신 팔을 의지하여 사랑하는 저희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악한 죄 파도가 또 여러 가지 환경과 시험과 도전이 우리를 힘들게 할지라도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나를 위하여 십자가 지신 우리 예수님의 사랑 붙들고 일어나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고 간절히 소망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오늘 말씀을 붙들고 하나님께서 너는 도대체 누구냐 이 말씀 앞에 다시 한번 자신을 바라보고 나는 과연 세상의 힘을 내 인생의 절대 가치 삼아 살아가고 있는가?
그런 불신의 사람은 아닌가? 아니면 정말 여호와 하나님, 전능한 하나님, 나의 아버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의지하여 살아가는 하나님의 사람인지 정직하게 물어보시고 다시 한번 여호와의 이름을 붙들고 약속을 붙들고 예수님 사랑 붙들고 승리하겠습니다. 결단하고 기도하시고 여러분 각자의 개인 기도로 예배를 마무리하시고 돌아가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고맙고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을 통하여 저를 위로하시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이사야서만 하더라도 아버지 하나님, 그 백성들 그렇게 하나님을 불신하고 여호와의 말씀을 버렸던 그들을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너는 내 것이라, 내가 너를 옛적부터 너를 낳았다 말씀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너는 나의 존귀한 자라 말씀하시고 내가 너를 떠나지 않는다 말씀하시고, 육신의 어미가 자식을 버려도 나는 너를 버리지 않는다, 내 이름을 네 손바닥에 새겼다 말씀하시고 그들에게 위로하시고 격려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그런데 그 위로와 격려를 그들이 믿지 못하고 여전히 두려워하고 염려하는 그들에게 너는 도대체 누구냐 말씀하시는 주님의 아픈 마음을 오늘 나를 향하신 아버지의 음성으로 받고 우리 자신의 믿음을 되돌아보고 내가 과연 어떤 인생을 살고 있는지, 나는 과연 아버지 하나님을 붙들고 그 힘을 의지하여 살아가고 있는지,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내가 주를 사랑합니다 고백 속에 살고 있는지 자신을 정직하게 되돌아보는 이 시간 되게 도와주십시오. 여전히 내 심령 속에 세상의 힘을 의지하고 세상의 힘으로 안전하고 세상의 것을 붙들고 살아가고 있지는 않은지 아버지 내 심령을 정직하게 돌아보아 다시 한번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으로 돌아오고 여호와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의 약속을 신뢰하고 살든지 죽든지 주님 붙들고 살아가는 자이가 될 수 있도록 아버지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이 종의 심령도 여호와를 붙들기를 원합니다. 여호와의 힘으로 만족하기를 원합니다. 십자가의 피 흘려 죽기까지 나를 사랑하시는 예수님의 사랑을 신뢰하며 살기를 원합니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약속하신 약속 붙들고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은 소망 삼고 주 예수를 소망 삼고 성령 하나님은 소망 삼고 살아가는 저의 삶이 실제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그런 힘으로 주님 붙들고 살아갈 때 전능하신 하나님, 그 백성 위로하시는 하나님의 위로가 내게 실제한 은혜가 될 수 있도록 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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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